VIJIM Ulanzi LED 비디오 라이트 브이엘 이백은 유튜브와 같은 다양한 영상 콘텐츠 제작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이오공공 케이에서 팔오공공 케이까지 조정 가능한 색 온도로 어떠한 촬영 환경에서도 자연스럽고 생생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소프트 디퓨저가 포함되어 부드러운 조명을 제공하며 삼백육십 도 볼 헤드를 통해 다양한 각도로 조명이 가능합니다. 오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긴 시간 동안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카메라 비디오 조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견고한 디자인과 함께 사용이 용이한 인터페이스가 특징이며 포장 상태가 우수하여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콘텐츠 크리에이터에게 필수 아이템인 이 제품은 높은 신뢰성과 편리성을 자랑합니다. 이 차량용 무선 진공청소기는 뛰어난 흡입력을 자랑하며 소형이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어느 차량에나 쉽게 보관할 수 있으며 다양한 자동차 내부 청소에 적합합니다. 씨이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전성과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휴대하기 편리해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으며 개별 필터 시스템으로 먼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위한 무선 설계로 복잡한 코드 없이 손쉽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신속하고 효율적인 청소 작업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레인저 그린 플레이트 캐리어 전술 조끼는 고강도의 내구성과 착용감을 자랑하며 일상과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사용자는 쉽게 조끼를 탈착할 수 있는 퀵 릴리즈 시스템과 Mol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전술 액세서리를 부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핏은 실제 사이즈와 잘 맞아서 편안함을 더하며 다양한 계절에 적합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견고한 재료 사용으로 오랜 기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해 신뢰도가 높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에게 적합한 디자인과 기능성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으며 다양한 야외 활동, 레저 스포츠, 서바이벌 게임 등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는 제품입니다. DITONG 에이치와이 삼백십 플러스 에이치디 프로젝터는 휴대용 포케이 지원으로 안드로이드 기반의 강력한 홈시어터를 제공합니다. 일이팔공 엑스 칠이공 피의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을 즐길 수 있으며 에이치디엠아이와 유에스비 입력을 통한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합니다. 가벼운 무게 영 점 육육 킬로그램로 어디서든 쉽게 설치가 가능하며 빌트인 스피커와 블루투스 호환 기능으로 외부 음향 장치 없이도 즐거운 영화 감상을 할 수 있습니다. 일육공 더블유의 전력 소비와 구천 루멘의 밝기로 어떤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최대 백삼십 인치의 대형 화면을 구현하여 탁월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투영거리는 일 점 이 미터에서 사 미터 범위로 조절 가능하여 다양한 공간에 적합합니다. 실용성과 기능성을 겸비한 이 제품은 집에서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대시 키는 칠십 엠에이아이 브랜드의 고급 자동차 블랙박스로 고화질 삼팔사공 엑스 일육공 해상도와 백오십 도 넓은 시야를 제공하여 운전 중 중요한 순간을 생생하게 기록합니다. 소니 스타 비스이 아이엠엑스 육칠팔 imaging 센서를 사용해 뛰어난 야간 촬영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내장 지피에스로 이동 경로와 속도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삼 인치에서 오 인치 크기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로 쉽게 녹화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영어를 포함한 다양한 언어의 오에스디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오백 밀리암페어시 리튬 배터리와 타입 씨 입력, 출력 단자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보장하며 이오육지까지 외부 메모리 확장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G센서 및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을 통해 강력한 안전성과 편의성을 제공하며 주차 모니터링 기능으로 주차 시 차량 주변을 보호합니다. 한글 지원과 함께 다양한 사용자 요구에 부응하여 믿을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MOTOCENTRIC 오토바이 가방은 방수 기능을 갖춘 다목적 가방으로 오토바이 뒷좌석에 안성맞춤입니다. 헬멧뿐만 아니라 다양한 아이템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라이딩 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탄소섬유와 옥스포드 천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방수성이 뛰어나며 중량이 일 점 삼 킬로그램에 불과해 휴대가 용이합니다. 폭 이십구 센티미터, 길이 사십삼 센티미터, 높이 이십 센티미터의 넉넉한 사이즈로 충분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사용자는 뛰어난 품질과 실용성에 만족하며 라이딩 중에도 스타일리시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가방은 일상의 라이딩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하여 당신의 라이딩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 줄 것입니다. 브이아이케이에프오엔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송신기 및 리시버 extender 키트는 피씨, 카메라, 노트북, 프로젝터 및 티비와 유연하게 호환됩니다. 무선으로 간편하게 에이치디엠아이 신호를 송신하여 복잡한 케이블 연결 없이 깔끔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프레젠테이션이나 미디어 스트리밍에 최적화되어 있어 회의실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다양한 기기 지원을 통해 다채로운 콘텐츠를 큰 화면에서 즐길 수 있으며 설치 과정도 간단하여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명한 화질과 안정적인 연결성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사용자의 일상뿐만 아니라 업무에 있어서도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최적의 가격 대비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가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태블릿은 어린이들을 위한 최적의 선택으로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를 탑재하고 있어 최신 어플리케이션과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선명한 칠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와 듀얼 카메라를 갖춘 이 제품은 아이들이 학습과 창의적인 활동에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사 기가바이트 램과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은 빠른 작동과 다양한 콘텐츠 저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일 테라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이브지 와이파이를 지원하여 어디서든 원활한 인터넷 접속이 가능합니다. 안전한 키즈 모드를 제공하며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여 글로벌 환경에서도 사용이 편리합니다. 사천 밀리암페어시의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견고한 디자인이 아이들에게 안전하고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이나 휴식 시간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팔비아이티디오의 에스엔 삼십이 점 사 지 무선 게임 패드는 오리지널 스네스, 에스에프씨를 위한 최적의 게임 컨트롤러로 닌텐도 스위치와 호환됩니다. 이 게임 패드는 비선형 트리거 버튼을 탑재하여 더욱 정확한 반응을 제공합니다. 패키지에는 유에스비 인터페이스가 포함되어 있어 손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팔일에이이 모델 번호를 가진 이 제품은 엔이에스와 호환되며 여러 닌텐도 기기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비아이티디오의 고유한 디자인과 편리한 무선 기능으로 클래식한 게임 경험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포장도 꼼꼼히 이루어져 있어 게임패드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에프아이에프아이엔이 위 앰플리게임 에이엠에잇 마이크는 피씨 게임 녹음 및 스트리밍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특별한 알지비 조명 효과와 헤드폰 잭, 간편한 음소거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마이크는 cardioid 극 패턴을 채택하여 원치 않는 배경소음을 최소화하고 사용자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유에스비-C와 엑스엘알 연결 방식을 지원하며 오십 헤르츠에서 십육 킬로헤르츠까지의 주파수 응답 범위를 커버합니다. 최적의 성능을 위해 다이나믹 마이크 변환기를 사용하며 최고 음압 수준은 백이십 데시벨에 이릅니다. 또한 사용이 간편한 유선 통신 방식을 통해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하며 탁상형 스타일로 설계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구성품으로는 에이엠에잇 마이크, 유에스비-C 케이블, 마이크 스탠드와 사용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어 설치와 설정이 간단합니다. 샤오미 에이아이 스마트 시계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최신 기술이 결합된 스마트 시계로 에이아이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와 블루투스 오 점 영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시계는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하며 음성 명령을 통해 오케이 구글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스마트홈 기기와의 연동이 용이합니다. 특히 두 채널의 제어 기능을 통해 다양한 상황에서도 유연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다양한 알람 설정이 가능하여 일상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휴대가 간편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스타일리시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유럽형 플러그가 제공되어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패셔너블하고 실용적인 이 여행 배낭은 사십 엑스 이십 엑스 오 씨엠 크기로 짧은 비행이나 일상적인 사용에 최적화되었습니다. 내부는 여러 구획으로 나뉘어 있어 노트북이나 필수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치형 어깨 스트랩은 오랜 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튼튼한 나일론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며 견고한 지퍼 잠금 장치를 사용해 안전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소프트 핸들로 휴대가 용이하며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다양한 스타일에 매치할 수 있습니다. 비가 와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 배낭은 레저 활동이나 학교, 출근길에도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에이엘아이엔티케이의 휴대용 전기 용접 스테이션 키트는 전문가와 취미 사용자 모두에게 이상적인 제품으로 온도 조절 기능을 통해 다양한 납땜 작업을 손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최고 섭씨 사백오십 도의 온도 안정성을 제공하여 정밀한 작업을 보장하며 빠른 가열 기능으로 작업 시간을 단축합니다. 사용자는 뛰어난 그립감과 함께 안전하게 설계된 다리미를 통해 장시간의 사용에도 피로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백오십 와트의 출력 전력을 제공하여 높은 효율성을 자랑하며 한국 사용자를 위한 이백이십 브이 전원 지원으로 손쉬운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부품 및 액세서리를 포함하여 시작하는 즉시 프로젝트에 착수할 수 있는 완벽한 키트입니다. 케이제트 에이에스 십육 프로 인이어 이어폰은 열여섯 개의 balanced 아마추어 유닛이 탑재되어 뛰어난 사운드 품질과 함께 섬세한 하이파이 음질을 제공합니다. 이 이어폰은 분리형 케이블과 마이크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스포츠 활동 중에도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인이어 스타일과 내구성 있는 실리콘 패드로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 유선 연결을 지원하며 십팔 옴 저항과 백십사 데시벨의 감도로 역동적이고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비디오 게임이나 휴대전화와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이 헤드폰은 다양한 오디오 환경에서 만족스러운 음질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킹뱅크에서 제공하는 엠 이 이천이백팔십 폼 팩터의 고성능 에스에스디로 놀라운 속도를 자랑합니다. 최대 연속 읽기 속도가 칠천백 메가비피에스에 달하여 빠른 부팅과 로딩 시간을 자랑합니다.
피씨아이이 사 점 영 인터페이스를 통해 최적의 전송 속도를 보장하며 엔브이엠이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효율적인 데이터 전송을 제공합니다. 티엘씨 낸드 플래시로 내구성과 신뢰성을 겸비했으며 냉각핀이 없어 발열에 구애받지 않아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노트북과 데스크탑 모두에 적용 가능하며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다양한 컴퓨팅 환경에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